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2년 임인년 11월달 우리 범띠 여러분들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사주가 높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주가 높다는 건 뭐냐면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내가 통솔력으로 사람을 다스릴 수 있고, 그리고 또 남의 밑에 가서 있는 것보다는 내가 주가 돼서 움직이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민첩하고 또 성격도 예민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의리도 있으시고 또 배짱도 있으시고, 또 그러다 보니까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사람 도와주고 내가 베풀었어도 그 베푼 만큼의 덕을 받기보다는 만인간 고력 속에서 움직이면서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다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이렇게 베풀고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11월달 운에서는 내가 이룰 수 있는 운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내가 내 밥을 안고 있는 격이에요. 내가 주위에 먹을 것도 있고 갈 곳도 많아. 우리 범띠가 사냥을 해서 사는 동물인데 주위에 먹이가 많다는 건 내가 사냥하느라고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한 달이에요. 그래서 11월 달에 내가 금전적으로 먹을 게 많으면 금전적으로도 그만큼 이득이 있는 이런 운세예요. 그리고 우리 또 명예운도 따라올 수 있고 금전의 운도 들어올 수 있고, 그리고 또 우리 영업사업 하시는 분 내가 운에서 영업이나 사업이나 이룰 수 있는 이런 운이에요. 또 명예도 같이 따라오지만 또 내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빛이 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따라와요. 그래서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11월 달 운에서는 내가 열심히 움직이는 것만큼 그 이상의 효과를 낼 수 있고, 내가 운이 조금 막혀있던 분들 생년월일에 따라 틀려서 운에서 조금 이렇게 막혀있고 일이 지연되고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안 되셨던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11월 달에는 내가 이룰 수 있는 운도 같이 따라옵니다. 25살 무인생분들, 25살 무인생분들이 방황을 했던 분이 많아요. 이럴까 저럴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움직였어도 내 진로를 결정 못하고 내 취업이라든지 내 갈 곳을 이렇게 망설이시고 갈팡질팡 하셨던 분들이 많지만 11월 달 운에서는 내가 변화와 변동, 움직임, 새로 뭐 취업이라든지 뭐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또 문서를 잡고 내가 학위를 받든지 아니면 내 자격증이라든지 문서가 따라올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내가 방황의 끝에 서 있고 새롭게 시작을 할 수 있고 나한테 운이 따라오니까 문서운도 같이 따라오고 운에서는 받쳐주는 운세니까 내가 바쁘게 움직이면서 성큼성큼 걸어나갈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뜻하지 않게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 그리고 우리 25살 범띠 여러분들이 인연의 운도 들어오고 금전의 운, 변화, 변동운도 들어와 있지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건 몸수가 조금 힘들게 가겠어요. 사고수 조심하시고 사람들하고 맞부딪히면서 입설레 기설레 따라올 수 있으니까 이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37살 병인생분들. 37살 병인생분들이 초년운 들어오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흔히들 왜 운이 들어왔는데 나는 지금 이렇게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 운이 들어오면서 호사다마라고 운과 액이 같이 들어오면서 액이 먼저 사람을 힘들게 하는 이런 운세가 같이 먼저 따라오기 때문에 운은 들었지만 그래도 조금 불편하게 움직이셨던 분들, 앉은 자리 불편하고 내가 새롭게 뭐 시작을 하든가 내가 영업사업을 해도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조금 힘드셨던 분들, 이런 분들이 있어요. 37살 병인생분들 요 초년운을 아직도 안 받고 요 성주라든지 운을 안 받으신 분들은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요 운을 잘 다스려 놓고 가면 올 1년이 편안하고 남은 한두 달이 편안하고 내년 수까지 편안하고 몇 년지기 운을 잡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들어 있으니까 요거 꼭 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 문서운도 같이 들어와 있고 내가 하고자 했던 일, 내가 원했던 일에서 조금 내가 하는 것만큼 못 미치고 좀 답답하셨던 분들이 있어요. 뭐 영업사업이라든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빛이 나야 되는데 내가 전문직에 계셨어도 빛이 안 나고 조금 자리가 답답하고 좀 힘드셨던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11월달 운에서는 내 운에서 열릴 수 있는 운세가 들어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날 알아봐주고 사람들 쪽에서 빛이 날 수 있고 그리고 또 금전운이라든지 영업사업운에서도 열려있는 운세에 들어있습니다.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건 우리 37살 병인생분들이 사귀던 인연이라든지 아니면 주위의 사람들하고 괜히 다툼이 따라오고 좀 시끄럽게 움직이실 수 있는 소리가 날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그래서 인연으로도 괜히 다툼과 이별을 부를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따라오기 때문에 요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일찍 결혼하신 분들, 어린 자손이 있으신 분들, 자손의 근심이든가 부부간의 다툼이든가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가정사 잘 돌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49살 갑인생분들, 49살 갑인생분들이 대체적으로 누구한테 지기 싫어하고 우리 갑인생분들은 내 생각한 대로 내가 움직이고 내 계산대로 배짱껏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49살 갑인생분들이 누구한테 지기 싫어하고 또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일적으로 보나 또 영업사업이나 금전운으로 보나 11월 달 운에서는 평탄하게 움직이고 안전성 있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들어있어요. 하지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건 내가 운에서는 평탄하게 움직이고 금전수로 좀 안정을 찾아가지만 내가 욕심을 내서 금전을 투자를 하든지 아니면 내가 사업을 확장을 하든지 아니면 다니던 직장을 내놓고 내가 새롭게 사업을 시작해보려고 뛰어들든지 이렇게 변화무쌍하게 움직이셨다가는 금전수로 손해를 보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변화, 변동, 움직임수, 금전의 투자 이런 건 될 수 있으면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기존에 하던 대로 움직임 큰 변화 없이 움직이지만 내가 새롭게 욕심을 내거나 새롭게 투자를 하거나 했다가는 내가 내 수에 내가 금전수를 조금 힘들게 갈 수 있고 좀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49살 갑인생분들이 남자분이고 여자분이고 새로운 인연의 운이 이렇게 치고 들어와요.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새롭게 사람의 운이 이렇게 찾아 들어오는 운세에 들어있어서 뭐 가정을 가지신 분들 괜히 인연으로 인연고리가 엮였다가 괜히 망신수가 따라오기 때문에 요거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61살 임인생분들, 그래도 61살 임인생분들이 올해 한갑맞이 돌쟁이들이라고 그래도 올 1년이 좀 평탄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대체적으로 내가 한갑 맞으면 좀 힘들게 가시고 뭐 환갑상 또 받지 말고 집에서 음식 냄새 풍기지 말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 임인생분들이 올 1년은 무예무단하게 무탈하게 움직이신 분들이 많습니다. 11월 달에서는 자손으로도 좋은 소식 들을 수 있는 운세가 들어있어요. 자손이 안정이 되고 내 생활이 조금 안정이 되는 운세고, 내가 뭐 사업을 하시든가 영업을 하시든가 움직이는 이런 사업 테두리 안에서 내가 크게 벗어나지는 않아도 그 테두리에서 근심 걱정 없이 좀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금전은 크게 충족해서 뭐 확 들어오는 금전보다는 원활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 11월 달에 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자손도 편안하고 나도 편안하고 11월 달에는 무예무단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건 괜히 주위에서 사람들이 입설레 기설레가 나를 괜히 힘들게 해요. 나는 가만히 있어도 주위의 사람들이 물고 뜯고 하는 격이기 때문에 사람 속에서 근심을 가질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 괜히 내가 뭐라 그러지 않고 내가 처세술을 잘못하지 않았어도 주위의 사람들이 나를 물고 뜯고 하는 격이기 때문에 사람 조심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입설레 귀설레가 따라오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직장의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이런 거 주지 마시고 크게 사업이나 확장이나 이런 것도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73살 경인생분들, 73살 경인생분들은 다른 게 조심하셔야 될 게 아니라 11월 달에 내가 몸수로 내가 조금 힘들게 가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길조심 차조심도 나오지만 내가 지병을 얻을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각별히 11월 달에 몸조심하시고 먼 길 여행이라든지 과로한 운동이라든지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서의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움직임수 답답했던 것도 이렇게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도 있고 금전수로 막혔던 금전에서 풀어지는 운세고, 또 내가 조금 앉은 자리가 불편하고 주위가 시끄러웠던 것도 조금 가라앉는 운세예요. 만사는 조금 해결되는 운이지만 내가 몸수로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찾아오기 때문에 건강 꼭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11월 달 운에서는 내가 도처에 먹을 게 있고 내가 활동성 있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바쁜 달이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 주시면 나한테 금전의 운이고 인연의 운이고 다 찾아올 수 있는 이런 한 달이 풍성한 한 달 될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해 주시면 좋은 결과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